탑팀 왔다는데요, 형 우리?
아, 왔어? 아, 번개형 오셨다고요? 대진아 한바탕 할까? 죽여버릴까 가서?
만만 볼까요, 형님?
새끼들 지금 뭐 우리 보여주자 누군지. 뭐 별거 있냐? 탑이건 터이건 뭐 어쩌라고.
형 어떻게 해? 배럴게요?
야야야야야 베레! 야 베레!
형 괜찮아요?
야 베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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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 저.
형!
야 가자. 나 죽었어. 가.
어떻게?
탑 만세. 죄송합니다. 아, BTS의 정국 닮았다고. 아유, 감사합니다. 아, 요즘 따라 그런 얘기 많이 하시네요. 정국이 아니라 장국이라고요? 장국 맛있지. 제주도는 이제 무를 썰어 넣어서 무 많이 끓여 먹거든? 무 된장국. 시원하고 맛있어. 수영 저는 그냥 기본적으로 잘은 못하고 그냥 헤엄치는 정도. 제주도인 중에는 잘 못하는 편이지. 제주도 사람들은 그래도 10m 밑에는 들어가야 그래도 수영 잘한다 그러지. 왜 예전에 그 박태환 선수랑 해녀분하고 잠수 대결 했잖아. 박태환 선수는 금방 올라오잖아. 해녀들은 그냥 안에서 고스톱 치는데. 바닥에서. 넷님이 수영님이랑 밥 먹었다고 탑에서 넷님 적대 걸었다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<laughs> 아니, 그분은 얼굴 못생겼다고 막피들이 때리고 반탑이랑 밥 먹었다고 때리고 무슨 씨부라 했고 동네 북도 아니고 설마 그 이유 맞아? 와, 너무한 거 아니야 그거는? 팩트입니까? 아니, 밥 먹었다고 왜 때려? 난 양쪽 얘기 들어보기까지 모르겠네요. 리니지 25년 동안 변함이 없어. 항상 자기네 위주로 얘기하기 때문에 양쪽 얘기를 들어보고 얘기해도 늦지 않다. 만약에 진짜로 밥 먹어서 때렸다고 하면은 그거는 이제 말이 안 되는 거지. 밥 먹을 때 쩝쩝거렸다고 맞겠네, 씨발. 난 사형이지. 나 밥 먹을 때 존나 쩝쩝거리는데. 진 기르타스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, 상황. 몇 대 몇인가요, 거기? 나인. 허참하게, 씨. 몇 대 몇? 8대 2야? 텐텐 형님이 1도 안 된다고? 와, 재밌겠네. 아, 텐텐 형은 못 때리죠. 예, 텐텐 형은 제가 때릴 수 없는 존재죠. 예. 와, 텐텐 형은 내가 죽었, 30명도, 와, 씨부레 거. 그래요? 그렇게 많어? 씨부. 탑팀이 가면은 금방 끝나긴 하는데 아마 반탑도 간다는 거 보니까 일단 전국에 있는 막피 장사꾼들 다 지금 진기르타스로 간대요. 다이아 뭐 할파스 뭐 봉축 뭐 다 들고 간대 글로. 서비전 30분 남았네요. 어제 다음 주에 어차피 저희는 어차피 기르타스로 넘어가지만 아, 이번에 기란 먹으러 올지 안 올지 모르겠네 얘네들.
아무렴 어때요님.
일단 게임 적기 전에 기란 한번 먹나? 전설 애들이 올라나? 아니 저 탑 애들이 올라나? 아, 애들이 없겠구나. 서비전에 하더라고. 생각해보니까 서버 잘 정했지 그래도. 예. 기존에 또 있던 여기 계시던 멤버들도 짱짱하니까.
얘네들도 들어오려고 해도 못 좀 어설프게 못 들어오지. 우리가 또 요정진도 짱짱하니까. 야, 서비전 누구 왔어? 과연 기란을 먹을 수 있을지.
떼요님 별풍.
서비전 끝났습니다. 11시 2분 됐기 때문에 끝났어요. 이제 과연 저희 월드에 누가 들어올지. 아, 이거 누가 나왔을까?
힘든 거 아니야? 탑팀 왔다는데요, 형, 우리?
아, 왔어?
그냥 채팅에서 그러는데.
아, 번개형 오셨다고요?
아, 똥만 게임.
아이 설마. 아이, 번개 형님이.
아이씨.
아, 누가 장마철이긴 한다마는 이거 누가 먹구름 끌고 왔냐?
형 낚시라는데, 형님?
아, 다행이네. 씨. 다행이네요.
개새끼야! 왜 낚시라고 그래?
아, 죽어. 그런 거 하지 마.
<laughs>
무섭단 말이야.
야, 제발 한 번만 해먹게 해주세요.
<laughs> 2주만 먹을게요.
<laughs> 제발. <laughs>
2주 뒤에 가져가 다시. 2주만 먹자. 2주만 먹어도 1500이다. 어? 아, 우주에서 온 것 같은데?
들어왔대요, 형님.
어. 우주에서도 같이 왔나 보다.
망했네요, 형님.
기란은 다음에 일단 해보지 뭐. 걔들 뭐 와봤자. 우주팀이 들어왔어? 아이, 개창이 새끼 이거. 우주팀이 왔다는 거는 번경이 왔다는 얘긴데. 저 형들 어디서 들어왔지, 탑형들?
지금 판도라 1이랑 판도라 4 확인되고 있습니다.
이번 주 내일 공성 재밌겠구만이. 5분 뒤 귤귤 도착할 듯.
아, 귤귤팀 들어온대요? 아,
귤귤 아니면 저 형님이 귤귤팀인가 그리팀인가 모르겠네. 내가 봤을 때는 어쨌든 네 방송이랑 내 방송을 보고 찍었기 때문에 얘네들이 이길 전력으로 왔어.
여포 캐릭 떨어질 것 같습니다, 형님.
아, 똘끼 캐릭 왔으면 그리 캐릭 오네.
예.
그리 캐릭 오면은 힘들지.
대포에 있는 멤버들 온 것 같습니다, 느낌이. 아니, 대포에 있지 왜 일로 온 거예요?
대진아 한바탕 할까? 죽여버릴까 가서?
만만 볼까요, 형님?
새끼들 지금 뭐 우리 보여주자 누군지. 보여주자. 뭐 탑이건 턱이건 일로 와봐.
이텔로 가시죠, 형님.
오케이, 가자.
가시죠.
왔어. 뭐 별거 있냐? 탑이건 턱이건 뭐 어쩌라고.
형, 어떻게 해? 배럴게요?
야야야야야 베레! 야 베레!
형, 괜찮아요?
야 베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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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 저.
형!
야 가자. 나 죽었어. 가 가 가.
어떡해?
탑 만세. 죄송합니다. 아, 죄송합니다 형들. 아, 죄송합니다 형들. 아, 죄송합니다 형님들. 아, 다시는 안 가겠습니다. 아, 별거 있네요. 아.
형님, 이따 뵐게요, 형님.
예, 필드 밖으로 안 나갈게요. 탑 만세입니다. 죄송합니다. 여기 써봐서 처음 누웠네요. 깔끔하게 마스터 가야지. 탑애들, 탑애들 매너 좋아. 뭐 매너 안 좋게 뭐가 있어? 내가 무슨 뭐 한 것도 없는데. 탑형들한테 또 여기서 온 김에 또 우리 격리다이아 또 홍보 좀 해야겠네.
우리 경리다이아 좀 많이 이용해주세요 형님. 우리 배달템이랑 급할 때 아이템 옮길 때 있지? 그럴 때 한 번씩만 이용해줘 형들. 어차피 나는 뭐 니니자는 목적이 어차피 생계형 BJ니까 장사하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많이 도와주세요 형들. 제가 뭐 탑형들 싫어가지고 싸우는 것도 아니니까. 단지 중재가 안 되니까 싸우는 거지 탑형들이랑. 반탑형들도 많이 사가 다이아. 반탑형들도 나 싫어하지만 기르타스 서버 열리면 뭐 가자. 우리는 일석 가야지. 족밥도 아니고 무조건 일석 가는 거야 진기르타스. 그리형 그 신전 3층 보스 안 잡았습니다 형들. 탑형들 올라와 잡으세요 형님. 예, 그거 잘 닦아놨어요 형님. 저희가 잡을 때 거지였는데 이번에 들어가시면 그 반지 줄 거예요. 올라와 잡으세요 형들. 예, 다음 주에 어차피 저희는 진기르타스 가니까 또 다음 주에 또 우리 진기르타스 예, 갈 거니까 많은 기대해 주시고 같이 갈 사람 전화 주세요.